좋은 아침입니다. 어, 시편 사십사 편 이어서 어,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구 절부터 십칠 절입니다. 구 절. 그러나 이제는 주께서 우리를 버려 욕을 당하게 하시고 우리 군대와 함께 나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십 절. 주께서 어, 우리를 대적들에게서 돌아서게 하시니 우리를 미워하는 자가 자기를 위하여 탈취하였나이다. 십일 절. 주께서 우리를 잡아먹힐 양처럼 그들에게 넘겨주시고 여러 민족 중에 우리를 흩으셨나이다. 십이 절. 주께서 주의 백성을 헐값에 파심이여 그들을 판 값으로 이익을 얻지 못하셨나이다. 어, 십삼 절. 주께서 우리로 하여금 이웃에게 욕을 당하게 하시니 그들이 우리를 둘러싸고 조소하고 조롱하나이다. 십사 절. 주께서 우리를 뭇백성 중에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시며 민족 중에 머리 흔들음을 당하게 하셨나이다. <clears throat> 자, 이스라엘이 어, 과거에 어, 주께 받았던 그 놀라운 구원과 승리에 대한 이야기를 이렇게 계속 전수받고 있었고요. 또 그 하나님 앞에서 또 다시 한번 어, 구원을 어, 간구하고 승리를 명령해 달라고 기도하고 있던 시인은 현재 그와는 정반대 상황에 처해 있는 자신의 상황, 자기 민족의 상황에 대해서 아뢰고 있습니다. 어, 승리를 명하셨던 하나님께서 마치 패배를 명하신 것처럼 그들을 버려 욕을 당하게 하셨고 그들의 군대와 함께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대적들로부터 돌아서게 하셨고 탈취를 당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마치 잡아먹힐 양처럼 어, 이렇게 그 넘겨지게 되었고 여러 민족 중에 흩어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어, 왜 이런 일을 당했느냐? 이유는요, 단순합니다. 주께서 왜 그들에게 승리를 명령하셨고 왜 그들을 어, 구원하셨는지 그 이유를 잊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은 약한 자이기 때문에, 작은 자이기 때문에 기뻐하셨는데요. 하나님 외에 의지할 자가 없는 자이기 때문에 긍휼을 베푸셨는데요. 스스로 큰 자가 되어 자기의 활과 칼을 의지하였고요. 자기들이 받은 승리가 자기들의 공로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교만해져서 더 이상 사랑도 정의도 공의도 잃어버린 그런 민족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그동안 은혜로 사랑하셨던 그들을 아낌없이 대적에게 내어줬습니다. 주님이 이것들 못 쓰겠으니까 팔아가지고 조금이라도 이 뭐랄까 원금 챙기자 이런 것도 아닙니다. 그냥 어, 값없이 그냥 넘겨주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있습니다. 이 때문에 이스라엘은요, 블레셋, 에돔, 모압, 암몬, 아람처럼 자기 옆에 있던 그 이웃들에게마저 조소와 어, 이렇게 조롱거리가 되어 버렸고요. 온 세상 사람들에게 이야기거리와 야유의 대상이 되어 버렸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멸망은 큰 나라 앗수르 또 바벨론에 의해서 당했지만 그들 주위에 있는 소국들도 이스라엘과 유다의 꼴을 보고 조롱할 수밖에 없는 어, 사람들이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하나님으로부터 승리도 은혜로 얻은 것입니다. 그런데 그 말은요, 여러분, 이 패배와 수치도 여러분, 그러니까 은혜라는 게 자격 없이 그냥 받는 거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여러분, 우리가 공로가 있어서 좋은 거 받았다고 하면 어, 패배와 수치는 우리부터 멀, 멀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겠지만 아무 자격 없이 받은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 이유를 잃어버린다고 하면 교만한 자가 되어지고요, 은혜롭지 못한 사람이 되어진다고 하면 여러분, 승리를 명하셨던 하나님께서는 패배를 명하실 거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시인은 무엇이라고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매달리고 있는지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나의 능욕이 종일 내 앞에 있으며 수치가 내 얼굴을 덮었으니. 십육 절 나를 비방하고 욕하는 소리 때문이요 나의 원수와 나의 복수자들 때문이니이다. 십칠 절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임하였으나 우리가 주를 잊지 아니하며 주의 언약을 어기지 아니하였나이다. 여러분, 지금 이들이 참 큰 수치와 패배 가운데 있지만 미래의 회복의 씨앗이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합니다. 지금 이 찬양을 고백하고 있는 이 고라자손에게는 미래의 회복의 씨앗이 분명을, 분명히 있음을 보게 됩니다. 캄캄한 밤의 시간에 하나님의 사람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이 고백은 잘 보여줍니다. 어떤 사람이 그루터기가 되고 어떤 사람이 미래의 희망이 되는지도 잘 보여줍니다. 먼저 이 시인은요, 자기 백성들이 지금 당하고 있는 이 같은 고통, 능욕, 수치, 비방, 어, 모욕을요, 전부 자기가 받고 있는 능욕, 수치, 비방, 모욕으로 다 흡수하고 있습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은요, 원수로부터, 복수자로부터, 사탄으로부터 여러분들 막 이렇게 수치와 모욕을 받고 있습니다. 징벌의 열매를 먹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게 얼마나 심각한 것인지 느끼지 못합니다. 하지만 이 시인은요, 사실은 이 시인은 아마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 앞에서 어쨌든 경건하기 위해서 몸부림쳤을 터인데요, 백성들이 당하고 있는 능욕과 수치, 비방과 욕, 모욕 이런 것들도 다 자기의 것으로 받아들이고 있다는 거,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징계 앞에서도 징계인 줄 모르면 회복이 어떻게 있겠습니까? 심각하게 이것이 죄의 결과임을 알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도 잊지 아니하고 어, 종일 이것들이 내 앞에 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두 번째 중요한 자세는요, 이런 일들에도 불구하고, 이런 능욕과 수치와 비방과 욕에도 불구하고 주를 잊지 않고 주의 언약을 어기지 않았다고 고백하는 모습, 이것이 미래의 회복을 위한 씨앗이 되어집니다. 그는 말씀을 택하는 것이 생명의 길임을 알았습니다. 말씀을 사랑하고 청종하고 의지하는 것이 회복의 길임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바로 이런 사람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그의 민족 가운데 다시 한번 일하실 수 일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을 하나님의 일에, 하나님의 생명수의 역사의 마중물처럼 여기시고 어, 이들을 통하여서 일하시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며 또 그를 의지하라. 그는 네 생명이시요 네 장수이시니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네가 거주하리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확실한 말씀입니다. 말씀을 택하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습니다. 심지어 몰락의 자리라도 다시 한번 말씀을 붙잡을 수만 있다고 하면, 하나님을 잊지 않고 주의 언약을 어기지 않는다고 하면 회복은 그 사람을 통하여서 이루어질 것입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았습니다.
우리가 약하기 때문에, 작기 때문에 사랑을 받았습니다. 승리를 얻었습니다. 어느새 교만해지고 내 공로인 줄로 알고 스스로 큰 자가 되어져서 자기의 활과 칼을 의지하며 약한 자들을 향하여서 모진 사람 되어지고 은혜 없는 사람 되어진다고 하면 하나님 승리를 명하신 하나님께서 패배를 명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징계 가운데서도 그것을 아프게 생각하지 않는 사람, 또 종일 그 앞에서 자기를 돌아보지 않는 사람에게는 희망이 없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또 진노를 통하여서라도 다시 한번 주를 잊지 않고 주의 언약을 어기지 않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민족까지 회복되어진다고 또 약속하셨습니다. 생명과 사망, 복과 저주의 길이 말씀을 택할 것인지 말씀을 버릴 것인지에 있을진데 저희들 정말 하나님 말씀 붙잡고 말씀 택하는 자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